네, 안녕하십니까. 부자아빠의 김원준 전무입니다. 어, 팔월 둘째 주 윤정부 최초로 주택 공급 대책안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에 앞서서 국토교통부에서 칠월 이십사일 날 주택공급혁신위원회 제삼 차 회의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그 회의에서 나온 이야기들이 상당히 재미있는데요. 자, 이러한 내용들을 갖고 우리들은 자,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알아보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이십사일 날 국토교통부 주택공급혁신위원회 제삼 차 회의 내용입니다. 자, 전국의 주택 이백오십만 호 플러스 알파를 공급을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주택가격 안정화되어 가고 어느 정도 보합선을 유지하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 이 주택 공급 이백오십만 호입니다. 자, 이것들이 쏟아져 나온다라면 집값들이 조금은 더 낮아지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자, 뿐만 아니라 이런 대규모 공급으로 인해서 어떻게 본다라면 가격이 더 하락할 것까지도 충분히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이백오십만 호, 일단 예상과 실제로 공급이 가능한 물량은 차이가 있으니까 그에 대해서 일단은 좀 안심을 하셔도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러면 이 주택들을 어디에 공급을 하느냐, 그게 가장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단순히 주택들을 공급을 한다고 해서 아무것도 없는 땅에 건물들을 올리는 새로운 신도시를 만든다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었던 지역에, 그리고 기존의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는 곳에 추가적으로 물량들을 만들어 나가겠다라는 의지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바로 도심 내, 수도권 내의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입니다. 지티엑스 역세권, 그리고 서울에 위치해 있는 다양한 이 역세권들을 개발을 해서 주택 공급들을 늘려 나가겠다라는 이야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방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주택 공급이 충분하기 때문에 더 이상 크게 늘려나갈 것은 예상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서울과 수도권에 집중적인 물량들을 배치를 하고 개발을 할 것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 투자는 그러한 곳에 해야 된다라는 것을 일단 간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뿐만 아니라 민간주도 그리고 공공지원이라는 그런 시스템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공공주도가 아닌 민간주도의 공공지원, 그것과 함께 행정적인 다양한 혜택들을 주고, 그리고 더욱더 높은 인센티브를 줌에 따라서 공공임대 물량까지도 확보를 하겠다라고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행정적인 처리에 있어서 바로 민간주택 공급입니다. 자, 통합심의기간을 일 년 정도 단축을 시켜서 조금 더 빠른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합니다. 자, 조합 설립 후 사업계획 인가까지 약 사 년의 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자, 이것도 빨리 했을 때 예사, 이제 시간인 거고요. 오히려 사 년, 오 년 이상 길어지기도 하니까, 자, 여기서 통합심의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로 그 기간을 단축시킨다. 자, 그러면 주택 공급은 더욱더 빨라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한 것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공주도 외에 공공지원 사업에도 적용할 예상이라고 하니까, 어, 앞으로 서울 내 다양한 지역들 큰 개발 그리고 빠른 개발을 염두에 두시고 투자에 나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민간주도 역세권 도심주택 공급을 위한 민간 제한 도심복합 사업 모델도 도입을 한다라고 하는데요. 정부에서 이 지역을 개발을 하겠다라고 먼저 찍고 그 개발을 추진하는 게 아니라, 자, 민간에서 우리들도 개발을 하고 싶다라는 의향을 내비침에 따라서 이 지역들보다 더 빠르게 편하게 개발이 가능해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된다라면 조합 설립 없이도 토지주가 신탁 등 전문기관과 협력을 해서 기존 조합 방식의 단점들을 보완을 하고, 그리고 사업 장기화 등의 문제점들을 없앰에 따라서 빠른 개발이 가능해진다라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도 민간 주도로 특히나 역세권 일대의 개발들을 하겠다. 자, 그러면 그 일대의 고밀도의 재개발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거주, 상업, 업무 모든 것들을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마이크로시티가 건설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거고요. 보다 더 빠른 개발이 가능해진다. 자, 개발 기간 삼 년에서 오 년 정도까지도 충분히 가능해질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지만 지방 같은 경우에는 공급량이 현재 충분하기 때문에 더 이상의 지원을 크게 안 할 것이 판단이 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사실 지방 지역들, 어, 정부에서 개발을 한다 하더라도 뭐 세수 확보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지방 주택 가격들 하락세인 상황에서 더 이상 공급을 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들도 이 전문가들의 판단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서울과 수도권 내에 집중적인 공급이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은 기존의 개발을 추진하던 곳들은 더욱더 빠른 개발이 진행이 될 것이 충분히 예상이 됩니다. 자, 사 년 안에 어느 정도 본 궤도까지 올려놓을 것 충분히 예상이 되고 있고요. 대선 당시에 공약들로 나왔었던 재건축, 자, 이 재건축에 대한 바람도 다시 한번 불기 시작을 할 겁니다. 자, 안전진단 완화 및 통합심의 및 기타 용적률 상향 등, 자, 그리고 분양가 상한제 이 문제까지 해결을 하게 된다라면은, 자, 임대 물량까지도 충분히 확보가 가능해진다라는 겁니다. 서울 내에서 주택 공급을 하기 위해서는 재개발과 재건축 지역을 정부에서도 공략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투자하는 사람들도 역시 서울 내의 재개발 지역들, 그리고 재개발을 할 만한 아파트들, 그러니까 사업성이 좋은 아파트들을 미리 선점해서 투자해 놓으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역세권 개발 사업, 자, 민간 역세권 개발 사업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저뿐만이 아니라 자, 다양한 전문가들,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도 계속적으로 이 역세권 개발 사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조합 설립이 없이도 개발이 가능해지고 역세권 개발에 따른 인센티브, 그리고 고밀도, 고층 주거, 상업 업무 복합단지 시설들이 개발이 되게 된다라면 자, 충분한 공급 물량을 확보를 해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부에서도 그리고 서울시에서도 그 공급 물량과 업무 시설의 확보 충분히 가능해지겠죠. 이거의 결론은 자, 바로 세수 확보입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이 지역들 개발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계속적으로 개발을 시켜서 세수 확보까지 이루어지게 된다라면 자, 투자하는 사람들도 좋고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좋고 정부 입장에서도 좋은, 자, 너나 할 것 없이 다 좋은 상황이 벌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다양한 키워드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역세권입니다. 자, 재개발, 재건축, 그리고 역세권. 자, 결국에는 재개발, 재건축 등 자, 이러한 지역에 있어서도 사실 역과에 가까이 있고 어, 노후도가 충분히 확보가 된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방식으로의 개발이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자, 단순히 하나의 사업만을 추진을 해서 목표에 도달하면 좋겠지만 자, 다양한 방식으로의 사업을 추진이 가능한 곳에 투자를 해 놓는다라고 하면은 이중으로 보험을 들어놓는 어, 그런 투자가 되는, 건, 되는 거기 때문에 역세권 일대의 노후도가 확보가 된 지역에 투자해 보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정부에서 재개발 재건축 풀어주겠다라고 하는데 투자 안 할 이유 없습니다. 자, 하지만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지역은 일단 서울 내로 한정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수도권 지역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가격대가 어느 정도 안정선 그리고 하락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하실 필요가 있지 않나라고 말씀을 드려보면서 일단 지금 상황에서 가장 안정적인 지역을 찾는다라고 하면은 역시나 서울이다. 그 중에서 역세권 일대의 재개발 지역들, 재건축 가능한 사업성이 나오는 아파트들을 노려서 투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역세권 개발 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 역에서 약 이백오십에서 삼백 미터 안쪽에 형성이 되어 있는 지역들, 노후도가 충분히 확보가 된 지역들을 노려서 지금은 투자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